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오늘의 파워리프터는 미국에서 100kg급으로 활약 중인 파워리프팅을 좋아하신다면 또 모를 수가 없는 데드리프트 specialist, 닥터 데드리프트라고도 불리는 Cailer Woolam이에요. 나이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올해 26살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어리더라고요. Cailer Woolam의 개인 공식 최고 기록은 2019년 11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열렸던 슬링샷 레코드 브레이커즈에서 97.8kg의 체중으로 스쿼트 307.5kg, 벤치프레스 222.5kg, 데드리프트 423.5kg, 토탈 962.5예요. 심지어 데드리프트에서는 벨트를 착용하지 않았더라고요. 이 기록으로 Cailer Woolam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무장비 카테고리 105kg 체급 세계 1위의 자리에 올라가 있었지만 2020년 10월 knee wrap 카테고리에서 넘어온 유리 벨킨이 965를 들어올리게 되면서 1위의 자리를 내주게 됐죠. 하지만 이건 유리 벨킨이 괴악하게 강력한 거지 케일러가 약하기 때문에 자리를 내준 게 절대 아니에요. 심지어 2019년도에는 오픈 파워리프팅 무장비 카테고리에서 남성부 전체급을 통틀어 2위의 자리에 올라가 있었거든요. 1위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존 핵이고요. 케일러는 지난 수년간 본인의 체급에서 세계 1위의 자리를 계속 지켜오고 있었거든요. 케일러는 이미 2017년도 2월 미국 텍사스에서 열린 USPA 대회에서 400kg의 데드리프트를 들어올린 기록이 있어요. 이 기록으로 케일러는 90kg 체급에서 최초로 400kg의 데드리프트를 들어올린 첫 번째 파워리프터가 됐죠. 게다가 불과 5달 후에는 420kg를 들어올리면서 또 한 번 세계 기록을 갱신했고요. 그리고 2017년도 10월의 인터뷰에서는 다음 목표가 430kg라고 했었는데 2018년도에 러시아에서 진짜로 430kg를 들어올리면서 세계 기록을 또 갱신하게 됐어요. 갱신했던 이전의 세계 기록이 전부 자신의 것이니까 진정한 의미로 자기 자신과의 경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Cailer Woolam은 특히 데드리프트에서 굉장한 강세를 보이는데요. 한눈에 봐도 길게 뻗은 팔다리와 짧은 몸통으로 데드리프트에 특화되어 있는 체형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손도 굉장히 크고요. 종아리가 길어서 엉덩이 위치가 상당히 높게 있고 스모 데드리프트 시에는 스탠스를 그렇게 넓게 가져가지는 않더라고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드미트리 나소노프가 생각이 나네요. 다만 케일러가 전완과 종아리의 비율이 더 길다는 게 다른 점이죠. 케일러는 2015년도를 제외하면 줄곧 USPA와 WRPF 협회의 시합에 참가해 오고 있는데요. IPF가 세 종목에서 모두 stiff bar를 사용하는 것과는 달리 USPA와 WRPF는 스쿼트 시에는 스쿼트 바를, 데드리프트 시에는 데드리프트 바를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더 높은 기록을 세우기에 유리하거든요.
리프팅 직전에 몸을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면서 가동 범위까지 줄여버리는 slack out과 같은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거죠. 올해로 26살이 된 Cailer Woolam은 2010년 15살이었을 때부터 파워리프팅 경기에 참가해 왔어요. 2011년도까지는 체중이 채 60kg도 되지 않았지만 16살 때 이미 60kg의 체중으로 202kg의 데드리프트를 뽑아낸 기록이 있어요. 키는 이때부터 이미 상당히 많이 커 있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2013년도까지는 single fly rule의 장비 대회에만 참가를 하면서 체중은 70kg대까지, 중량은 토탈 600대까지 올려갔고 2014년도에는 대회에 참가하지 않았지만 2015년도에 90kg대의 체중, 무장비 카테고리로 스테이지에 다시 오르게 됐어요. 2015년도에는 벤치프레스와 데드리프트만을 다루는 대회에서 토탈 500을 기록하기도 했네요. 2대 500을 이미 5년도 더 전에 달성한 거죠. 스쿼트와 데드리프트가 아니라 벤치프레스와 데드리프트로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세 종목을 모두 다뤘던 2016년도의 첫 번째 시합을 보면 96kg의 체중으로 스쿼트 250kg, 벤치프레스 187.5kg, 데드리프트 340kg, 토탈 777.5를 들어올렸고요. 이듬해인 2017년도에는 22살의 나이로 토탈 905.5를 들어올리면서 세계 기록을 갱신함과 동시에 이때부터 이미 100kg 체급 세계 1위의 자리에 올라가 있었어요. 그렇게 2020년도 말까지도 1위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지만 동체급의 또 다른 최강자인 유리 벨킨이 knee wrap 카테고리에서 무장비 카테고리로 넘어오면서 최종 972.5라는 세계 기록을 갱신하게 됨으로 인해서 케일러가 수년간 지켜오고 있었던 자리를 내주게 됐죠. 그래도 여전히 체급 최강자 중 하나임에는 틀림이 없다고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늘의 파워리프터 닥터 데드리프트 Cailer Woolam이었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파워리프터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